이 코멧 거실 장스탠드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요즘 아늑한 공간 만들기에 푹 빠져 있는데 이 스탠드가 진짜 대박이에요. 아니, 전구 포함된 스탠드가 이렇게 세련되고 실용적이라니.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찰떡같이 어울리죠. 설치도 정말 쉬워서 누구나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어요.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이 자유롭게 가능해서 원하는 위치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자기 전에 침대 옆에 두고 쓰면 너무 편해요. 불빛은 은은하면서도 책 읽기에도 충분한 밝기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니까 분위기 있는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진짜 이 장 스탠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최근에 제가 너무 만족하고 있는 제품, 바로 코멧 홈 빨아쓰는 규조토 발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발매트는 기본적으로 빠른 흡수력으로 유명한 규조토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물기를 금방 흡수해줘요. 디자인도 타원형이라 공간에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고 베이지 색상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딱이죠. 특히 이 매트의 장점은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오염되면 그냥 세탁기에 돌리면 끝. 그리고 다들 아시죠? 일반 발매트보다 훨씬 빨리 마르고 위생적이에요. 처음 사용할 땐 약간의 먼지가 있을 수 있지만 세척 후엔 걱정 없답니다. 정말 이 발매트 하나로 욕실이 한층 더 쾌적해졌어요. 여러분도 꼭 사용해보세요. 진짜 대박입니다. 이 제품은 코멧 5단 각도 조절 패브릭 좌식의자입니다. 요즘 바닥에 앉아 TV를 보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? 이 의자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자세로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. 게다가 패브릭 소재라 통기성이 좋고 쿠션감도 뛰어나서 오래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디자인은 모던하고 심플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가볍고 이동하기 쉬워서 집안 어디서나 활용 가능하죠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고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아요. 진짜 이 좌식의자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돼요 버튼 부탁드려요.